안녕하세요, 트윈미 시청자 여러분. 저는 이제 양치질을 하고 외출을 하려고 하는데요. 제가 사실은 이빨 부자에다가 이렇게 웃으면 이빨이 다 보이니까 굉장히 좀 치아 미백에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. 치아 미백에 좋은 정말 그런 미백 치약이 어떤 게 있을까 막 서치를 열심히 해보다가 제가 발견한 치약을 짠! 바로 이 제품입니다.
미백 치약이에요?
네.
오.
무슨 치약까지 예뻐야.
대박이다.
보통 그런 천연 성분 치약은 거품이 안 나서 양치할 맛이 잘 안 난다는 분들이 계신데 이거는 코코넛에서 추출한 천연 계면 활성제가 들어있어서 부드러운 거품들이 풍성하게 나니까 양치할 맛이 제대로 납니다.
맞아요. 네.
원래 그 미백 치약 되게 텁텁하잖아요. 거품 잘 안 나서.
네.
근데 진짜 그런 게 없어요.
약간 양치질 안 한 것 같고.
맞아.
음, 맞아, 맞아. 제형은 이렇게 살짝 투명, 반투명? 반투명한 제형입니다.
건치미녀.
여러분, 약간 지금 터치할 수 있는데 거품 되게 풍성하게 나오는 거 보이세요? 음, 풍성한 이 거품. 아, 개운하다. 제가 이 치약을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가요. 이 치약에는 mastic 오일이 들어가 있는데요. 그 mastic 오일이 헬리코박터균이랑 어, 치주 병원균을 억제해서요. 잇몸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. 오, 양치하고 나서 뭔가 느껴지는 그 특유의 텁텁한 느낌이 전혀 없어요.
치약이니까 양치질을 해봐야 또 어떤 느낌인지 저희가 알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제가 직접 양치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오, 진짜요?
정말요?
짠! 같이 하실 커플 구해요. <laughs> 두 분 중에.
해볼래요?
제가 해보겠습니다.
<laughs>
여기서 이를 닦게 될 줄이야. 저 반만 주세요.
이 정도?
네.
어.
저는 그럼 좀 많이.
진짜 닦아요, <laughs> 여기서?
어, 맛있다.
맛있어요?
응.
근데 냄새도 맛있어 보여. 거품이 나요, 나기는? 음, 맞아요?
<laughs>
음, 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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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다.
나고 있어, 나고 있어.
난다, 난다.
어때요? 좀 개운한가요?
응.
개운한 느낌이에요.
음.
되게 파인애플이랑 민트 향이 엄청나요.
음.
저는 되게 치약 강한 거 쓰거든요. 얘 쓰니까 뭔가 되게 편안한 것 같아요.
음.
음.
일단 양치를 하고 올게요.
네, 헹구고 오세요.
아니, 촬영하다가 양치 이
정말 리얼, 리얼 양치하러 가신 두 분.
촬영하다 이를 닦네.
어때요?
개운해요. <laughs> 네.
생각보다 막 찝찝한 그런 거 없지 않아요?
네, 전혀 없어요.
어, 진짜?
거품이 안 나는 거에 비해서
음.
약간 보기만 해도 너무 지금 쓸 것 같은, 실 것 같은 느낌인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!
음.
말도 안 돼.
어때요?
맛있다고?
귤 맛이 그대로 나요. 음!
이게 그러니까 신 거는 귤이 쉴 수 있는데 약간 떨떨한 맛이 나냐 안, 안 나냐 그게 이제 문제인데.
음. 확실히 그 양치하고 귤 먹었을 때 그 느낌이랑은 달라요.
음.
귤 맛이 잘 느껴져요.
제 귤은 달아요.
음.
<laughs>
그럼 오렌지 주스.
이 귤이 좀 단귤이었던 것 같은데?
음. 음. 어, 맛있다.
그냥 오렌지 주스 맛?
네.
주스 어때요?
어우, 오렌지 주스 맛.
음.
음!
오, 신기하다.
원래 양치 후에 그 텁텁한 느낌 때문에 더 쓰게 느껴지는 것 같은데
맞아요.
맞아, 맞아.
이 치약은 텁텁함이 안 느껴져서 쓴맛이 전혀 안 나는 것 같아요.
음.
음.
저는 사실 양치질을 하고 나면 입안이 조금 더 마르는 느낌이었거든요.
음.
치약은 마르는 느낌이 전혀 없어요.
음.
네.
음.
요즘에는 그 예쁜 디자인의 치약 외국 것도 보면 진짜 예뻐야지 사잖아요.
어, 맞아요. 음.
굉장히 깔끔하고 세련되고 어, 그냥 저렇게 들고 다녀도 누가 치약인지 전혀 모를 것 같아요.
약간 수분크림 같아요. 응. 진짜.
그죠?
향도 사실 두 가지거든요, 여러분.
어, 어,
네,
어,
다른 거예요?
향도 두 가지라서
달라요? 어!
어.
이게 파인애플.
취향대로 한번 맡아보세요. 취향대로 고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어, 이건 그냥 아쿠아민트구나.
어, 전 이 향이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?
아, 어, 이게 더
다시 맡아보니까.
이거 맛있어요.
맛있겠다. 어, 이거 맛있을 것 같아.
어떤 게 더 취향이세요?
저는 약간 스페어민트.
아쿠아민트가 전 좀 더 취향인 것 같아요.
음.
아쿠아민트.
근데 전 둘 다 번갈아 가면서 쓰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뭔가.
음.
일단 민트 자체가 들어있어가지고
네. 근데 이것도 파인애플 향이긴 한데 민트 향도 같이 나서 되게 개운해요.
음.
음.
사실 입냄새가 그 잇몸병의 원인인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. 근데 이 치약 같은 경우는 이제 미백 그리고 치아 착색 방지는 물론 그리고 잇몸까지 지켜준다고 하니까 더욱 좋을 것 같아요.
피부와 얼굴을 아름답게 가꾸는 것도 좋지만 내면까지 가꿔서 겉과 속 모두 아름다운 사람이 되는 건 어떨까요?